땅으로.
형제, 형제.
Ex, Extreme curious me?
아,
잠깐만, 나 죽기 전에, 아!
<laughs>
어?
조금 위험한 거.
아따, 나 전화 안 왔다, 야. 걔 기분 띠하다, 야. 기반하 자리. 아니다, 진수 아예 내가 그냥 였다가 고동을 깔아줘.
그래, 그, 몇 개, 어, 몇 개 깔아두세요.
됐다. 밟을 수밖에 없음, 이건.
<laughs> 니 설마.
깰, 깰라고 총을 쏘거나 안 그러면 밟거나.
얘들 여기 관심도 없네?
됐다. 삼고동.
삼고동보.
키도 하나 컷.
어?
아니, 뭐야, 위에 있었다고?
나니?
나니?
그래서 부엌은 안 가지.
나니?
형제, 부엌 간대.
아, 위가 아니라 지하에 있었구나.
나니?
절로 가라고, 바보야.
어, 뭐 보이냐고?
아니, 부엌 가라고.
아니야, 나 카모랑 부비부비 할래, 여기서.
아, 세상에.
도깨비 일 층에 올라.
형님 피해도 왜 저러냐?
뭘 쏘는 거야?
누가 저렇게 핑치냐?
나니?
이 층 아무도 안 갔네. 지하를 갈 거 그랬다. 나 이 층 올 줄 알았네.
응.
<laughs>
Down to fifteen seconds.
진짜 목에 나가.
Let them come.
ten seconds left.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마이.
어, 여기 있었네? 한번 밖에,
아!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Take out the hostage.
하나 밖에 계세요.
아!
Op four did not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Friendly mission a success.
엥.
근데 저 한 놈은 저